여자친구 생리할 때 남자가 해줘야 할 것. 여자는 마법에 걸린 날이 되면 아주 예민해져요. 평소보다 기분이 안 좋아지는데요. 이럴 때 여친의 기분을 풀게 해주기 위해서 해줘야 할 것이 있습니다. 바로 당 보충을 해줘야 하는데요. 이때다 싶어 여자한테 잘 보이려고 막 사탕 같은 걸 사주면 안 됩니다. 초콜릿을 사줘야 해요. 사탕은 딱딱하기 때문에 그걸 먹으려고 하면 오히려 더 짜증이 나요. 안 그래도 식감이 안 좋은 사탕을 배 아픈 날에 오두득 오두득 깨먹고 있으면 그거 여자가 절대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무조건 부드러운 초콜릿을 사주는 게 더 좋습니다. 길리안 초콜릿을 사주거나 허쉬 초콜릿을 사주거나 페레로 로쉐의 초콜릿 사주면 됩니다. 근데 마법에 걸린 날은 여자의 성욕은 더 높아져요. 마법에 걸리기 일주일 전부터 성욕이 되게 왕성해지는데 남자친구한테 막 들러붙는 걸 경험할 수 있어요. 내가 남친이라면 말이죠. 남자가 같이 흥분해서 뒤엉키면 안 되고 남자가 절제력을 발휘해서 여자 마음을 달래줘야 해요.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친 기분을 만족시켜주는 게 그게 포인트입니다. 물론 어린 남자들은 절제하는 게 힘들겠지만 그냥 손으로만 해준다던가 다른 방법을 쓴다던가 이런 재치를 뽐내야 합니다. 왜냐하면 지금은 여친이 마법에 걸려 있으니까요. 당연히 침구 시트가 많이 물들 거니까요. 그러면 그거 세탁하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. 그리고 여친이 배 아프니까 사소한 일도 남친한테 스트레스를 풀 수 있어요. 일종의 화풀이를 나한테 한다고 해도 이런 것도 좀 이해해주고 뒤에서 꼭 껴안아주는 게 중요해요. 여친이 예민할 때 남자가 못 참고 같이 싸우고 있으면 그거만큼 바보 같은 짓이 없어요. 남는 게 없잖아요. 이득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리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먹으러 가야 해요. 여자는 마법에 걸리면 심한 경우에는 소화 기능이 약해지거든요. 여친이 만나자고 했는데 뭔가 나한테 화풀이를 할까봐 두려워서 못 만나는 남자들이 있습니다. 이러면 안 되고 일단 만나야 합니다. 그리고 맛있는 샐러드, 연어, 과일 이런 걸 먹으러 가면 됩니다. 만약에 여친이 나한테 만나자고 했는데 내가 피하면 무조건 나중에 더 피곤한 일이 생깁니다. 여친과 같이 데이트를 할 때는 화장실이 있는 곳에서 하세요. 백화점도 좋고요. 상가 안에 있는 맛집도 좋아요. 여자가 마법 양이 좀 많은 날에는 변기에 자주 앉아있기도 해야 하고 자주 갈아줘야 하거든요. 그래서 그렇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